화답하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광대하신 주의 사랑 더 주를 사랑하리. 나를 사로잡으소서. 매일 매 순간 나의 온 마음을 다해 그토록 주 사랑하리. 나의 목적 삶의 의미 나를 신실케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날 이끄소서. 수건제 하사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보게 하소서. 다른 건 없네, 다른 이 없네. 나의 온 존재를 주께 남김없이 다 드리리. 할렐루야 아멘. 광대하신 주의 사랑 더 주를 사랑하리. 나를 사로잡으소서. 매일 매 순간 나의 온 마음을 다해 그토록 주 사랑하리. 나의 목적 삶의 의미 나를 신실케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날 이끄소서. 수건제 하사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보게 하소서. 다른 것 없네, 다른 이 없네. 나의 온 존재를 주께 남김없이 다 드리리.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여기 우리 한번 읽었죠?
아멘. 제가 중고등부 집회를 처음 갔을 때 언니 오빠들이 잘 챙겨주고 음식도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아멘.
말씀을 볼 때도 처음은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말씀이 어렵지 않아서 재밌게 봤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제가 중고등부 생활을 계속하면서 교회 생활이 지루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안녕하세요. 박은서입니다. 오 주 예수님, 제가 중고등부에 올라올 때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지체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주님을 사랑하는 형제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이천이십삼 년에도 가정을 열어주심으로 맛있는 음식으로 목양해 주시고 다음 세대 한 명 한 명을 볼 때 반갑게 맞이해 주심으로 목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또 아낌없은, 아낌없는 지원으로 섞임과 집회를 통해서 주님의 부담과 전진의 부담을 얻었습니다.
아멘.
이십사 년에도 많은 사랑과 기도로 또 전진하는 다음 세대 되기 원합니다.
아멘.
네, 차렷! 경례!
아멘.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 당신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한 해 동안 어, 축복하시고 우리를 교회 안에 보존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어, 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속부분이 새롭게 되고 어, 주님을 더 얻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더 전진된 어, 하루가 되, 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아, 우리 지체들을 더 어, 목양하시고
아멘.
아멘.
아, 지체들 안에 그리스도를 더 표현할 수 있도록 주님 당신이 축복하소서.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 자리를 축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여, 당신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어떤 분이 교회에 지금 방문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그분은 박 여기 봉일천에 사시고 악기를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이분이 아직 하나님 생명을 못 받아갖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특히 부디 이 파주교회로 일요일 날마다 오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 목적 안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주여 그것을 밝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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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아멘.
예, 어, 파주교회가 주님 합당한 교회 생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어, 당신이 어, 당신의 특별한 은혜로 말미암아 어, 이러한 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어, 교회가 주여 어, 모든 소그룹들과 아멘. 주여 모든 다음 세대, 세대들과 어, 주여 어, 목양과 복음 전파에 있어서 주여 당신께서 어, 축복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교회가 당신의 몸의 실제를 이루도록 주여 이기는 자들을 이들을 얻어 주십시오.
아멘.
이 한 길을 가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주님 이 향기를 가게 하십시오.
아멘.
어, 파주 땅에 있는 하나님의 가족, 우리 아름다운 지체들, 새, 새로운 축복으로 시작하게 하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당신 안에서 생명 안에 전진이 있게 하십시오.
아멘.
주의 주의 알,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 예수여,
아멘.
아멘.
시작도 그리스도시요 끝맺음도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아멘.
주여, 정말 모든 것은 다 지나간 것들입니다.
아멘.
실패하였던 성공하였던 우리는 다 지나간 것은 잊어버리고 새로우신 주님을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하십시오.
아멘. 아멘.
새로우신 주님으로 전진하게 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파주 땅에 하나님의 교회, 당신이 세우신 파주교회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어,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십이월 삼십일일 주님과 함께 이 시간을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어, 참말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더 누리고 전진하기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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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삼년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파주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이십사 년도에도 주님 사랑으로 건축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님대로 강화된 영으로 보이신 아버지 당신만을 섬기는 주님 한 해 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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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님, 당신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시작되는 새로운 한 해를 또 주시는 주님, 참된 아비, 아비비 되기 원하고 우리 모두에게 순간순간 싹틈 있게 하십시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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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직 당신의 거처로, 당신의 몸으로 건축되어 당신의 만족을 이루어드리며 당신의 기쁨을 이루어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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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당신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의 만족함 안에서 우리도 만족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당신을 사랑하며 찬양합니다.
아멘.
주여, 당신이 우리의 참된 시작이십니다.
아멘.
주여, 당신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복된 사랑하는 지체로, 지체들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다음도 최고의 사랑으로 한 해를 맞이하며 전진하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찬송가 육백십육 장을 한 장 누리기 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십육 장입니다.
네. 다 같이 함께 일어나서
주님의
내 마음을 다 드리고 영원한 안식처 교회 안에 주 당신이 내 주인 내 간증 나 주님의 소유될 때 주 만족하시리. 주님의 거처인 교회 사랑스러운 교회 나 영원히 여기 살며 떠나지 않으리.